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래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또 해질 무렵 우러나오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한 가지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하, 또 잊어버렸어요. <laughs> 자기 어떡하면 좋아. 음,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아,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감동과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해요. 저는 이건 생각도 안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먼저 이런 작품을 기획해 주신 김석윤.
내가 누구냐? 화투를 거의 아트의 경지로 끌어올려서 내가 화투, 화투가 나인 몰아일체의 경지. 화투를 거의 아트의 경지로 끌어올려서 내가 화투, 화투가 나인 몰아일.